네, 사실 러시아의 차세대 전투기 획득 자체는 1980년대부터 추진됐었어요. I-90 프로그램을 통해서 Su-27과 미그-29 계열을 대체할 후속 전투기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2010년에 시제기가 나오긴 해요. 그리고 전쟁 중인 2022년 말 10기까지 러시아군한테 인도가 완료돼요. Su-57 공개 이후 가장 논란이 된 것은요, 스텔스 형상 설계 분야였습니다. 동체 하부로 크게 노출된 공기 흡입구가 레이더 반사율을 높일 것이라는 지적이 있어요. 또 뭐가 있었냐면 공기 흡입구 하부에 위치한 이 바이패스 도어가 스텔스 특성에 악영향을 준다는 그런 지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기수 콕핏 앞에 위치한 IRST, 그 동그란 거 있죠? 그거 역시 스텔스 성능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죠.
레이더파 흡수제는 어떤가요?
네, 러시아는 과거부터 꾸준히 실험기 및 소수 도입 기종을 중심으로 독자 개발한 RAM, 즉 레이더 흡수제를 사용해 왔습니다. 레이더 전문가들은요, 러시아의 RAM이 전파 흡수율 자체는 미국 및 여타 서방 국가의 RAM에 비하면 평범한 수준이지만 내구력이나 신뢰성은 매우 우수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미국 등과는 개발 방향이 어느 정도 좀 상이하다는 거죠. RAM의 관리는요, 이 VLO 특성을 유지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VLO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Very Low Observable 이거죠. 매우 낮은 식별 뭐 이런 거죠. 근데 이 스텔스 항공기들은 이 RAM 재도장 등의 막대한 시간과 예산을 투자해야 돼요. 그래서 F-22의 경우에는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10에서 15시간가량의 정비가 필요합니다. 이 개발사인 록히드 마틴이요, 이 RAM의 악천후 시 박리 현상을 은폐하다 적발돼서 굉장히 곤욕을 치렀죠. 이들 박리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록히드 마틴은 고가의 RAM을 300kg 가까이 덧칠하는 등의 막대한 노력을 지금 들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 공군이 왜 이럴까요? 이건 한마디로요, 러시아형의 밀집 방공망에 침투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F-22의 경우 러시아의 강력한 S-300이나 S-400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에 25에서 30km 이내까지 접근해도 은닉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 정도입니다. 굉장한 거죠. 반면 러시아는 어떻습니까? 주변 환경의 특성상 자국의 S-300이나 S-400과 같은 강력한 방공망과 조우할 확률이 적다고 판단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쏘는 S-300에 여러 대가 떨어졌습니다. 사람 일 알 수 없는 거예요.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러시아는 좀 적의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는 거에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대신 뭐에 신경을 썼냐? 제한된 전투기와 숫자의 제한된 정비 비용으로 시베리아의 건조한 한랭 기후나 눈보라, 인도의 고온다습한 기후와 스콜 같은 최악의 환경에서 최대한의 작전 시간을 보장해야만 했습니다. 즉 러시아 입장에서는 무조건 우수한 스텔스보다는 5세대 전투기를 상대로 교전 및 회피 능력을 보장하는 수준의 합리적 스텔스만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용 편리성과 가동률에 집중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인 선택이라고 판단한 거죠. 따라서 러시아 공군은요, 효과적인 운용을 위해 막대한 지원 설비를 요구하는 스텔스 전투기의 특성상 적의 작전기지나 핵심 인프라, 조기 경보기, 그 다음에 급유기 등을 타격, 스텔스 전투기 운용 자체에 제약을 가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Su-27은 이런 이론에 상당히 충실하죠. 적 5세대 전투기하고 교전하는 것도 있지만 적의 지원기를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어요. 이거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결론적으로 스텔스 성능 자체는 미국의 5세대 전투기에 비해 확실히 열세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호이 57의 설계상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수호이 57은 마치 과거 미 해군의 F-14 같이요, 쌍발형 엔진을 이격시켜서 좀 떨어뜨려서 추가적인 양력을 얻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요, 연료 탑재하고 무장 탑재 공간을 얻는데 좀 유리하죠. 반면 동체 하면의 면적이 늘어나서요, 스텔스 성능이 좀 악화됩니다. 그리고 동체 후방의 항력 분포가 나빠져서 고속 비행에는 비교적 적합하지 않아요. F-14가 가변형 날개 한 이유가 바로 그런 거거든. 또한 엔진 간격의 공간에 두 개의 대형 웨폰 베이를 설치해서요, 무장 탑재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엔진 사이의 간격은요, 상하 좌우로 엔진 노즐을 가동시키는 방식의 3차원 TVC의 작동 공간을 마련한다는 의미도 있죠. TVC 여러분 아시죠? 이제 추력 편한 노즐. 그리고 수호이 57의 눈에 띄는 또 다른 특성은요, 기존 전투기에 비해 훨씬 대형화된 윙 스트레이크입니다. 윙 스트레이크란 여러분 조종석 부분에서 시작돼서 동체 주익 날개와 연결된 날개형 구조물이에요. 이 스트레이크는요, 기본적으로 높은 받음각에서 비행 능력을 향상시키고요, 초음속 비행 시 저항을 감소시킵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F-16이나 F-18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사진에 잘 나와 있죠. 수호이 57의 스트레이크는요, 얇은 날개형 구조물이 아닌 동체와 일체된 상당히 두터운 형태입니다. 그래서요, 이를 대규모 연료 저장 공간으로 활용할 가능성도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대규모 내부 연료 탑재량은 러시아 전투기들의 주요 특징 가운데 하나죠. 미국의 경우 F-15C 기준 내부 연료 탑재량이 13,771파운드예요. 그리고 F-15E도 conformal 탱크를 포함하면 19,082파운드의 연료만을 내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화된 랩터는 25,560파운드의 연료를 탑재할 수 있죠. 반면에 수호이 27은 27,000파운드, 수호이 30 계열은 22,046파운드를 내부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수호이 57은 이를 상회하는 연료를 탑재할 것으로 추정돼요.
수호이 57의 항전 장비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수호이 57은 SH-121 다기능 통합 전자전 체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수와 동체 좌우의 측면 그리고 주익 전방 등 총 5곳의 레이더 소자가 구성되어 있죠. 특히 기수에 탑재된 메인 레이더는요, 두 종류예요. N036 벨카 레이더하고요, N050 레이더입니다. 이 두 레이더는 모두 수호이 35에 장착된 N035 IRBS-E의 발전형이에요.
그리고 둘 다 AESA 레이더입니다. 먼저 러시아 공군용의 N036 벨카는요, 총 1552개의 X밴드 송수신 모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륨 비소 소자예요. 400km 거리에 있는 4세대 항공기를 탐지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공대공 목표는 30개, 공대지 목표는 4개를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대공과 공대지 모두의 동시 사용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러면 인도형의 N050은 어떨까요? 이 레이더 역시 AESA 레이더예요. 다만 이 N050은요, 1500개의 모듈을 갖추고 있고요. 2.5제곱미터의 RCS 값을 갖는 공중표적을요, 350에서 400km 떨어진 곳에서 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러시아 공군과하고 거의 같아요. 그 다음에 1제곱미터 RCS 값을 가지고 있는 공중표적에 대해서는 260에서 300km의 탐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한 능력인데요. 그렇다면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이 N050은요, N036에 비해서 표적 분해 능력과 LPI, 즉 저피탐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물론 뭐 대부분 나라가 마찬가지지만 특히 러시아가 심한 게 뭐냐면 수출형에서는 무조건 확실하게 다운그레이드 시켜줘요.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인도 공군이 굉장히 강한 불만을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기수에 있는 레이더하고는 별도로요, 동일 대역의 동일 소자를 사용하는 사이드 스캔 레이더, 즉 측면 감시 레이더가 공기 흡입구 전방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 소형 레이더는요, 측면으로 선회 기동하는 적의 스텔스 전투기를 포착하거나 혹은 기수의 메인 레이더와 함께 소형 bistatic 레이더로 기능하도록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개발 중인 스마트 스킨 레이더와 기본적인 원리 및 구조에서 유사하죠. 여기서 bistatic 레이더란요, 레이더의 송신과 수신을 분리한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레이더 반사파를 만들지 않는 스텔스 표적에 대응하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원래 레이더는 송수신기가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송신기가 전파를 내보내서 맞으면 걔가 그대로 돌아오는 거거든. 근데 스텔스는 뭐야? 맞으면 다른 쪽으로 보내버리고 난반사 시켜버리거든. 근데 다른 쪽에도 수신기가 있는 비행기가 있으면 뭐야? 얘가 그거 수신을 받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bistatic이. 또한 이렇게 탐지된 그 정보를요, 데이터 링크를 통해서 인접 아군기와도 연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Su-57 좌우 날개 전방에 장착된 N061 선형 위상배열 레이더는요, 통상적인 전투기용 레이더가 사용하는 X밴드 대역이 아닌 보다 낮은 L밴드 대역의 저주파를 사용합니다. 이 L밴드 대역의 레이더는요, 정밀한 추적은 곤란하지만 먼 거리의 표적을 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따라서 조기 경보기나 급유기, 수송기 같은 고가치 표적을 장거리에서 탐지하거나 스텔스 표적에 대한 탐지거리를 연장시키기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얻어진 탐지 정보는요, 메인 AESA 레이더나 IRST에 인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보가 여기 들어오게 되면 얘가 정밀 추적을 시작하는 거죠.
그 Su-57 엔진은 문제가 많다고 해요.
네, 현재 Su-57이 사용하고 있는 엔진은요, 러시아의 NPO 세턴사가 개발한 AL41F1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요, 복합 소재와 세라믹을 대량 사용하고 압축기와 터빈부를 효율화했으며 FADC, 즉 Full Authority Digital Engine Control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전반적인 효율과 수명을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이 ALF1 엔진은요, 실제로 미그 1.449, 수호이 47 등을 상정해서 개발된 그런 엔진의 개량형이에요. 수호이 35의 AL41FS 계열 엔진의 발전형이죠. 최대 추력은 32,500파운드급이고요. 35,000파운드급인 F-22의 F119PW100 엔진에 비해 약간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특유의 3차원 TVC 노즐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호이 57은요, 스텔스를 위해서 꼬리날개 면적이 작아져서요, 이 기동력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TVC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추력의 엔진과 TVC 제어, 그리고 낮은 익면 하중을 고루 갖추고 있기 때문에 수호이 57은 3에서 400m 이하의 단거리 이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F-22에 준하는 우수한 초음속 순항 능력도 갖추고 있죠. 실제 러시아 언론은요, 시속 2000km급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엔진은요, 애초에 스텔스기를 위한 설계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 인테이크가 커지는 등 RCS에 악영향을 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수호이 57을 위한 신형 엔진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러시아 공군은 F-22의 추력 대비 중량비 1.26을 상회하는 성능과 고고도 초음속 순항을 기준으로 현용 엔진에 비해 20% 향상된 연비, 그리고 최대 2배 정도 늘어난 정비 주기율과 함께 4,000km 작전 반경 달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ROC 때문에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멀죠, 이 엔진이. 특히 2007년 당시에는요, 이 엔진 개발 후보가 이제 세턴사하고 살루트사였거든요. 이 두 회사가 로비 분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막 지저분한 일도 있었고 막 그랬다고. 아무튼 세턴이 여기서 승리했는데 얘가 또 자금난에 시달리네. 그래서 한때 개발이 중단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개발이 2011년에 다시 재개가 되죠. 그리고 2014년 12월에 실제 항공기 적용 테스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신형 엔진은요, 이즈델리에 30으로 명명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AL41F1과 비교해서 추진력이 증가하고 비용이 절감됐으며 연료 효율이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부품수도 줄어들었대요. 특히 복합 유리섬유 세라믹 소재를 이용해서요, 무게를 줄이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RCS 감소를 위해 노즐에 톱니 모양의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제 이즈델리의 30 프로토타입은요, AL41F1에 비해서 중량이 30% 낮고요, 18% 더 효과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추정 추진력은 24,300파운드의 애프터버너를 사용하면 38,600파운드라고 하네요. 이 엔진을 탑재한 첫 비행은 2017년 12월 5일에 실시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엔진은요, 비행 테스트에서 속도가 굉장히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카탈로그하고는 한참 차이가 난다. 카탈로그상은 이런데 직접 껴보고 해보니까 이거 뭐야? 3분의 1밖에 안 나? 절반밖에 안 나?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원래 2020년대 초에 정식으로 탑재될 계획이었지만 개발이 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020년대 중반으로 연기가 됐죠. 아무튼 이 신형 엔진의 성공 여부가 앞으로 수호이 57의 양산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정대로 개발된다면 수호이 57뿐만 아니라 수호이 75 체크메이트에도 탑재될 예정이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무장 시스템은 어떤 게 있나요?
수호이 27 무장은요, 모든 5세대 전투기와 마찬가지죠. 웨폰 베이 내부 내장이 특징이에요. F-22 및 F-35와 같이 필요에 따라 날개의 hardpoint를 활용한 외장 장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호이 57은요, F-22나 F-35처럼 웨폰 베이가 공기 흡입구 구조와 겹치지 않죠. 그래서 웨폰 베이의 실질적인 내부 용적 및 탑재량에서는 5세대 전투기 중 가장 뛰어난 수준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수호이 57의 hardpoint 및 웨폰 베이의 내부 구성에 대해서는 일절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2007년 러시아의 싱크탱크인 전략기술분석연구소 카스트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공개된 자료에 근거하면요, 최소 8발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웨폰 베이에 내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이는 미그 1.44나 수호이 47 이전부터 요구되던 기본적인 러시아 공군의 요구사항이었습니다. 특히 고고도 super cruising을 지원하는 수호이 57은요, 전투기 자체의 속도와 운동에너지가 추가되기 때문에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경우 최대 사거리 및 돌입 시 기동성이 50에서 100%까지 늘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특성은요, super cruising이 불가능한 3세대 혹은 4세대급 전투기들을 상대로는 압도적인 우세를 보장하죠. 다만 미국의 중거리 공대공 AIM-120D는요, seeker 성능을 강화하고 무엇보다 전투기와 미사일 간의 양방향 데이터 링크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텔스기와 같은 저인식 표적에 대한 탐지 및 추적 능력이 크게 강화되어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아직 이 부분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취약합니다. 하지만 수호이 57도 나름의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노바토르 설계국이 개발한 KS-172 계열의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죠. 이 KS-172는요, 개량형인 KS-172S1 기준 사거리가 300에서 400km에 달하는 초장거리 미사일입니다. 관성 유도 및 레이더 그리고 액티브 레이더를 조합한 독특한 유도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서방 관계자들은요, 전투 행동 반경이 1500km를 상회하는 러시아의 Su-57 스텔스 전투기가 슈퍼 크루징으로 조기 경보기나 전자전기 혹은 수송기나 공중급유기 등의 300에서 400km 거리까지 급속히 접근한 이후 공격을 가하고 이탈하는 상황을 굉장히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공대지 무장의 경우 Su-57은 4발 이상의 공대공 미사일을 내장한 상태에서 아음속 대함미사일 KH-35나 순항미사일은 KH-59, 그리고 SEAD용, 즉 방공망 제압용인 KH-58 대레이더 대지공격 순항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순항미사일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수호이 57의 실전을 치렀다는 얘기인가요?
네, 러시아는 작년 6월 18일 Su-57을 최초로 실전에 투입했다고 했어요. 소식통에 의하면요, 스텔스 성능을 살려 우크라이나 방공망 제압작전에 나선 것 같습니다. 전과는 불분명한데 일부에서는 Su-57이 우크라이나군 전투기를 격추했다는 말도 있어요. 하지만 이 역시 확인은 불분명합니다. Su-57이 우크라이나 상공에서 확인된 그런 영상이 돌기도 했었죠.
자, 오늘의 결론은?
네, Su-57은 2000년대 러시아의 가장 야심찬 무기개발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독보적 우위에 있는 미국의 5세대 전투기 세력에 맞서는 유일한 대안으로 인식되어 왔죠. 하지만 언제나 자금 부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돈줄 역할을 해줄 줄 알았던 인도마저 나가떨어지면서 개발이 지지부진해졌죠. 13년 전에 시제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태 10기 정도만이 생산된 매우 이상한 전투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솔직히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러시아의 첨단 무기 양산 능력 자체가 의심받는 상황이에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T-14 아르마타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더욱이 전면전을 치르는 상황에서 애써 개발해 놓은 최첨단 무기들이 돈이 없어 양산을 못해 실전 투입이 여의치 않다는 점은요, 매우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서방의 군 관계자들은 Su-57의 양산이 늦어지면서 오히려 Su-35BM이나 미그 35 등이 AESA 레이더 개량을 통해 러시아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Su-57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